안녕하세요. 마이챌 TV JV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의 또 다른 취미인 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갑자기 왜 뜬금없이 시야? 그것도 JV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사실 제가 작년에 퇴사를 앞두고서 우연치 않게 좋은 기회에 유명한 작가님의 글쓰기 클래스를 듣게 됐는데요. 그때 이 글쓰기의 매력에 흠뻑 빠져갖고 그때부터 한 5개월 정도 지금 꾸준하게 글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제 인스타 개인 페이지인데 이렇게 글을 꾸준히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글을 썼던 저의 이야기 그리고 저의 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한 번씩 해드릴게요. 먼저 글쓰기라고 생각하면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사실 글쓰기는 알고 보면 굉장히 쉽거든요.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대단한 표현법이 있어야 되는 것도 절대 아니에요. 그냥 내가 느낀 감정을 고스란히 그대로 가감없이 글로써 표현하는 게 글이거든요. 전 그래서 나름 글을 쓸 때 저만의 철칙이 있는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쉽게 쓰자예요. 물론 어렵고 굉장히 심오한 그런 글들도 많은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저의 경험담을 바탕으로 해서 쉽게 그리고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살면서 누구나 느꼈을 법한 그런 글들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혹시 내가 글쓰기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그냥 무작정 한번 써보세요. 글이라는 게 되게 재밌는 게요. 자꾸 쓰면 쓸수록 재미도 생기고 실력도 늘더라고요. 사실 제가 처음에 인스타에 글을 올렸을 때는 봐주는 사람들이 단 한 명도 없었어요. 근데 꾸준히 쓰다 보니까 어느덧 팔로우 수가 약 140여 명 정도 지금 되고 있는데, 꾸준히 쓰니까 내 글을 봐주는 사람들이 생기고 약간 인정받는 느낌? 이런 맛에 매력을 느껴갖고 글을 쓰게 되더라고요. 그럼 제가 잠깐 저의 글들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크게 세 가지 주제로 글을 쓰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랑, 그 다음에 이별, 꿈, 이렇게 크게 세 가지 테마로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테마인 사랑에 관한 글을 하나 읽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사랑학개론. 아무 생각 없이 본능적으로 가장 먼저 나오는 말. 더 큰 표현이 없어 어쩔 수 없이 유일하게 나오는 말. 별을 평생 세어도 모자르고 부족해 우주 대신 나오는 말. 머리가 몽롱하고 가슴이 터져서 눈물 대신 나오는 말. 사랑해. 네, 이런 느낌의 글이고요. 사랑해 라는 말에 대해서 어떤 느낌인지 제가 느꼈던 생각과 감정을 좀 글로 쭉 표현을 해봤어요. 어떻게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나 모르겠는데, 그러면 다음 글 또 읽어드릴게요. 두 번째 소개해드릴 글은요, 슬픈 음악이라는 제목의 시고요. 이별을 주제로 글을 써봤습니다. 그러면 한번 들려드릴게요. 슬픈 음악. 다시는 꺼내기 싫고 꺼낼 일도 없을 줄 알았는데 기어코 꺼내들었다. 멜로디도 가사도 목소리도 남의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다시 나의 이야기가 되었다. 사랑을 할 때는 들리지 않았던 슬픈 음악들이 이별 후에 나의 이야기처럼 들렸던 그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 저도 그런 경험을 시로, 글로써 표현해 본 건데 어떻게 마음에 드셨나 모르겠네요. 네, 그럼 또 다음 글 소개해 드릴게요. 이번에 소개해 드릴 글은요, 꿈에 관한 글이에요. 노력의 여행이라는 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노력의 여행. 걸어가든 기어가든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뒤로 가든 아래로 가든 설령 그 움직임이 진보가 아닌 퇴보라 할지라도 가만히 있는 너보다 더 많은 풍경을 보고 더 많은 향기를 맡고 더 많은 감동을 새긴다.
꿈을 향해 달려가는 저의 이야기예요. 아마 꿈을 향해 달려가시면서 지금 지쳐 있으신 분들, 특히 남들과 비교하면서 나 스스로를 슬픔 속에 이 슬럼프에 빠지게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실제로 저도 그렇고요. 근데 꿈을 향해 달려가는 그 용기 있는 모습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더 행복하다는 것, 더 많은 것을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다는 것, 그런 이야기를 드리면서 좀 용기를 드리고 싶었어요. 어떻게 또 마음에 드셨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크게 세 가지 테마로 글을 쓰고 있고요. 또 다음 글 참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 이번엔 조금 특별한 글이거든요. 끝내려고 했는데 한 가지 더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글이 있어요. 제가 이제 꿈을 향해 달려가기로 마음을 먹고 뭐랄까요? 일종의 각오 같은 글을 하나 썼는데 마지막으로 이 글 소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재밌게 들어주세요. 인트로. 이제 1부는 끝났다. 후회나 미련 따위는 없다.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어디를 가든 무얼 하든 앞만 보고 달려간다. 이제 1부는 버렸다. 게으르고 나태하고 답답한 나는 버렸다. 과감하고 신선한 나로 밀고 나간다. 이제 제1부가 시작된다. 걱정 말고 기대해라. 왕년에 잘 나가던 내가 아니라 전성기를 맞이하러 내가 간다. 레드카펫 깔아라. 보이시나요? 이 제 글을 보고 같이 글쓰기를 했던 분이 이렇게 캘리그라피로 예쁘게 글을 써주셨어요. 이 글처럼 여러분들도 앞으로 전성기는요, 지금부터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의 레드카펫 지금 바로 깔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JV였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